예, 안녕하세요. 대지의 일꾼입니다. 오늘 저는 내변산 국립공원에 있는 쇠뿔바위봉에 가기 위해서 아침에 한 집에서 여덟 시 반 정도에 출발했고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좀 됩니다. 예, 여기까지 종착집에 청림마을 회관에다가 자전거를 받쳐놓고 거기서 시작점인 유동마을까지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 차량은 청림마을에 받쳐놓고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자전거로 한 십 분 정도 온 것 같네요. 지금 오늘, 어, 날씨가 비가 좀 온다고 그러는데 날이 추워져서 그런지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가까운 뭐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산행이라서 산 높이도 오백 미터밖에 안 되고 그래서 아이젠도 준비 안 하고 아무것도 준비 안 했는데 뭐 쌓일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조심스럽게 오늘 한번 진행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어수대에 도착하였습니다. 뭐 이쪽은 뭐 이렇게 옆에 계곡을 끼고 있고 국립공원 어수대 탐방로라고 적혀있습니다. 음, 쇠뿔바위 삼 킬로미터, 청림마을 오 킬로미터. 아, 오늘 가는 탐방로의 지도를 잠깐 보면은, 음, 저희가 지금 제가 차, 자동차를 여기 청림마을에다 받쳐놨고요. 도로를 따라서 자전거를 한 십 분 정도 이동해서 이쪽에다가 입구에다가 도로 입구에다가 자전거 세워놨고, 여기서 이제 어수대 지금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빨간색 도로 해서 이렇게 검정색을 거쳐서 청림 갈림길에서 청림마을로 내려오는 쇠뿔바위, 여기 어상봉, 새재 가기 전에 청림마을 내려오는 약 한 세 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뭐 혼자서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등로 입구에서 약 삼십 분, 아니 그 주차장에서부터 삼십 분 정도 소요됐고 오백 미터 올라왔는데, 이제는 능선 쇠뿔바위봉으로 갈라지는 능선에 올라탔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뭐 삼십 분 정도 됐고, 오늘 계속 눈이 오네요. 일기예보에는 열 시 이후에는 눈이 안 잘 온다고 했는데, 그래도 한번 일기예보를 한번 믿어봐야죠. 첫 번째 조망처에 도착했는데, 지금 이렇게 산이 이렇게 쭉 능선이 있고요. 이게 지금 이쪽으로 보면은 아마 저쪽 방향으로 바다가 보여야 될 텐데, 서해안이 보여야 될 텐데 지금 구름에 가려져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그래도 어휴, 너무 운치가 있고 너무 좋습니다. 사람도 아무도 없고, 올해 생각보다는 올해 첫 눈꽃, 눈산행을 이곳에서 시작했네요. 그냥 옆에 지금 가야 될, 진행해야 될 봉우리가 있고요. 더 멋진 곳에서 첫 번째 눈산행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뭐 그 내변산도 국립공원이니까 아무도 없이 혼자서 시작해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출발했던 유동마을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수대, 여기 어수대가 여기 있고요. 약 지금 여기까지 오는 데는 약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지금까지 뭐 무난하고, 앞으로 진행해야 될 능선들이 저쪽에 이렇게, 이렇게 쭉 보이네요. 어수대에서 구백 미터 진행했고, 쇠뿔바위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뭐 주차장까지 보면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동했네요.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됐고요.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내변산 쇠뿔바위봉, 오늘 하루는 제가 처음으로 이곳에 온 것 같습니다. 눈이 왔는데 지금 발자국이 하나도 없고 제가 지금 발자국을 남기고 있었네요. 어, 어제 갑자기 계획도 없던 산행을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혼자서 지금 왔습니다. 날이 안 좋아서 안 할까 하다가도 뭐 온 김에 그냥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좀 간단하게 타려고. 사실은 내일, 뭐 내일 대둔산 눈꽃 산행을 좀 가려고 했었는데 오늘 눈을 실컷 보니까 내일은 뭐 굳이 대둔산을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눈을 봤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에 제가 한라산을 가려고 계획 중인데, 그 한라산을 가기 전에 한번 빡센산 한번 타려고 그 계획을 했었는데 지금 날씨랑 시간이 너무 없어서 시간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지금 그걸 진행을 못하고 있네요. 이곳 쇳불, 내변산 쇠뿔바위봉도 올 여름부터 한번 오려고 했는데 주말마다 계속 일이 생겨가지고 이제서야 오게 됐습니다. 근데 마침 온 날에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너무 좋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바위가 와, 운무도 이렇게 꼈고요. 동영상을 잘 찍혔을나 모르겠는데 운무도 이렇게 껴가지고 지금 어, 신비롭네요. 예, 지금 여기가 쇠뿔바위봉 가는 삼거리, 전망대 가는 삼거리, 삼거리고요. 저기 끝에 여기에 전망대가, 전망대가 지금 여기, 여기 보입니다. 쇠뿔바위봉에 도착했고 사백십팔 미터. 에, 전망대 잠깐 들렸다가 그리고 이제 다시 청림마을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망대로 계속 진행할게요. 쇠뿔바위봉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예, 예상했던 대로 제가 오늘 첫 번째자 마지막이 될 것 같네. 눈이 와서. 원래 이곳 코스는 내변산 국립공원에서도 사람들이 잘 안 찾는 코스인데 어쩌다 보니 오늘 혼자서 오는 호사를 누립니다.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지금 운해가 계속 지금 운무가 계속 껴가지고 구름이 발, 발, 발밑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동쇠뿔 바위봉이고, 아까 지나왔던 저게 서쇠뿔 바위봉, 그리고 이게 고래등 바위, 그리고 뭐 이쯤에 고래등 바위에 숨구멍이 있다고 하는데, 저것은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던데 들어가는 길이 없습니다. 비정법 탐방로라서 올라가면 안 되고요. 그리고 보기에도 위험하게 보입니다. 웬만하면은 보는 걸로만 만족하셔야 될 것 같고요. 쇠뿔바위에서 전망대에서 내려오면은 인증포인트 강아지 바위, 여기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인증포인트, 저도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쇠뿔바위 갈림길에 왔고요. 여기까지 출발 지점에서 지금 열두 시가 다 돼가니까 두 시간, 약 두 시간이 조금 안 걸리네요. 뭐 산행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천천히 쉬엄쉬엄 사진 찍을 거 할 거 다 하고 해도 두 시간이 좀 안 걸렸습니다. 뭐 간단하게 한 세 시간 정도 잡고 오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Guess I'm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예, 하산, 하산 시작한 지 약 사십 분 정도 경과가 됐고요. 중간에 십 분 정도 앉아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지금 보이는, 앞에 보이는 이 봉우리가 지장봉이고, 뒤쪽으로는, 저 뒤쪽으로는 지금 가는봉이 있는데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가는봉이 보이지가 않네요. 지장봉에서 능선 따라서 이제 청림마을로 하산을 합니다. 지장봉을 일단 가보겠습니다. 지장봉 밑에까지 왔고요. 지장봉으로 올라가는 길은 이렇게 없습니다. 이제 지장봉 왼쪽으로 이렇게 밑으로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위가 너무 멋있네요. 저기 소나무도 바위에 소나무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와 있고, 어우, 오늘 등산 중에 처음으로 나오는 오르막 계단입니다. 아까 쇠뿔바위봉에서 하산할 때는 하산길 계단이 있었는데 오르막을 올라가는 방향으로는 계단이 처음으로 나오네요. 저쪽으로는, 왼쪽으로는 지금 유동마을이 보이고 있고요. 차가 저쪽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지장봉이 있고요. 예. 구름이 조금 걷히기 시작하니까 쇠뿔바위봉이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지장봉 데크길 계단을 올라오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쪽으로 올라가서 인증포인트 사진을 많이 남기는데, 이곳은 난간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 넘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 뭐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죠. 저는 인증사진을 찍지 않겠습니다. 어, 여기 솟대발 같은 강에 서 있네요. 네, 거의 다 왔네요. 청림마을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고요. 이종에서, 여기서 이제 갈림길에서 이쪽 방향으로 중역으로 쭉 가면은 종주, 종주하는, 종, 이쪽 쭉 중역으로 가는 방향이고, 저희는 여기서 청림마을 쪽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m
예, 이렇게 해서 청림마을 길로 탐방로 입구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수도에서, 어수도에서요 해서 횃불바위를 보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 길이 데크가 있어서 좀 급경사 계단이 있어서 이쪽 코스가 조금 힘든 것 같더라고요. 반대쪽으로 올라가면 여기가 조금 힘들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가시는 게, 유동마을에서 시작해서 청림마을로 내려오는 게 훨씬 더 길이 좋습니다. 날이 흐려서 의상봉이 안 보였었는데 내려오니까 날이 좀 개면서 의상봉이 조금 보이네요. 군부대가 있는 의상봉이. 예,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쇠뿔바위봉을 무사히 등산을 마쳤습니다. 전체적으로 날씨가 조금 안 도와줘서 조망은 없었지만 그래도 뭐 올해 들어 올겨울 들어서 처음 눈을 맞으면서 좀 걸어, 혼자서 호젓하게 걸었던 것 같고, 뭐 산행 코스가 그렇게 길지도 않고 난이도도 높지도 않고 해서 편하게 약 세 시간 정도, 오 킬로미터에 세 시간 정도였으니까 편하게 잘 다녀온 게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 주차장에서 자전거를 회수하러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회수하고 난 뒤 군산 여기 이곳에 어, 변산에 변산물회라고 해물국밥이라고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여기 오면은 집사람이랑 항상 먹는 국밥인데 오늘은 집사람 없이 혼자 왔으니까 내가 또 의리가 있다 보니까 혼자서 먹지 못하고 포장을 해서 집에 가서 집사람과 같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는 안산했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